괜히 오버하다가 <laughs> 어, 괜히 오버하다가 예, 날뛰다가 괜히 좀 예, <laughs> 인명피해가 생겼네요. 좀 미안하네. 예, 미안해서. 예. 아이고. 아, 좋아요, 여러분들. 그 사랑의 표현인데, 관심의 표현이고, 수줍어 하지 마세요. 네, 괜찮아요. 편하게 보시고, 여러분들 극장 가서 웃기는 그 씬이나 뭐 이런 거 나오면은 다 이게 하잖아요, 여러분. 어, 그래서 이제 피드백이 있어야지 이제 더 힘을 내면서 하죠, 사실. 음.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어, 어, 여기 도민 여러분들 말고 이제 다, 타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어, 저를 포함해서. 어, 혹시 그분들이 여기 한 사분의 삼 정도 계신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에요? 어, 제주도에서 뭐 이제 공연을 하게 되면은, 어, 항상 이렇게 잘 돼요. 많은 분들이 이제 와주세요, 항상. 예. 기쁘죠. 아니, 나만 그런 게, 아, 나만 그런가? 아니, 뭐 다른 가수분들도 이렇게. 제가 좀 유독 이렇게 여러분들, 그건 아니고, 아니, 아니면 말고. <laughs> 아니, 말고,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네, 이제 호응, 호응을 좀 잘해주시고, 네, 즐겁게 공연을 이끌어 나가도록 도와주시니까, 네, 감사해서 그래요, 감사해서. 어땠어요? 이런 달달한 거? 어, 맨날 이런 거만 하다가 이렇게 여러분 좀, 예, 좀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곡이죠. 응? 베스트맨. 진짜 사랑할 줄 아는 남자. 네. 진짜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남자. 네. 그래서, 그래서 그 먹은 사, 사랑을 잘 버무려서 이렇게 배설해서 사랑으로 돌려주는. 배설, <laughs> 배설은 아니네, 좀 그렇네. 네. 사랑으로 돌려주는, 진짜 사랑할 줄 아는 남자. 이 쌍방교신이거든요, 이게. 혼자서, 혼자서 이렇게 사랑만 받고 이렇게 튀는, 이제 먹고 튀는 그런 가수가 아니라, 네. 여러분들의 표정 하나하나 이렇게 다 살피고, 정말 이렇게 여러분 동작 하나하나, 아, 저건 진심이네, 저건 가식이네, 뭐 이렇게 좀 보고, 네, 하는 그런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네, 그런 마음으로 자, 어, 어제 어, 제가 어, 이번에 부를 어, 곡은요, 어, 무슨 무슨 곡이에요 라고 한참 설명을 하다가 갑자기 딴 노래가 훅 나온 거예요. 네. 그래갖고 저도 모르게 어, 어 했는데, 아, 이제 앞부분은 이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실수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매니저 너는 죽었다 오늘 일단 끝나 이제 노래하는 동안 너는 죽었다 이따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 실수더라고요. 네. 아, 정말 음, 한순간이라도 이렇게 남한테 나쁜 감정을 갖지 말아야지. 참 얼마나 열심히 짜, 짰는데 친구가 이렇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제주도에 와서 제가 참 큰 걸 깨우치고 갑니다. 네. 음, 자, 어, 이번 곡은 어, 너무 세서, 곡이 너무 세서 버거운 곡이에요. 정말 솔직히. 음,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듣기도 굉장히 버겁다고 어, 그러더라고요. 많이. 아이고 힘들어 보인다. 아이고 지쳐 보인다. 지쳐요. 네. 너무너무 지쳐요. 네. 보실게요. 네. 마음, 마음 정돈하시고, 마음 정돈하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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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진, 진정하세요. 네. 여기 뭐 여러분들 중에 그 한 아이의 어머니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네. 어, 뭐 어쨌든 어, 여러분들께 어, 굉장히 이 정말 그 하, 몰입하고 정말 진짜 어, 힘들게 이렇게 하는구나. 어, 뭐 공짜는 없으니까. 예. 어, 그래서 아 정말 참 저렇게 힘들게 우리한테 감동을 전해주려고 저렇게 노력을 하는구나. 참 기특하다. 예. 사실 그런 생각을 좀 저한테는 그런 생, 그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은 너무너무 행복해서 한 곡이라도 더 들려드리고 싶거든요. 예. 좋아요. 지금까지 분위기 아주 좋아요. 네. 자, 네.
사실 제가 이렇게 말이 많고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좀, 좀, 좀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못해서, 안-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싸 보일까봐, 저렴해 보일까봐. 네. 그래서 사석 같은 자리에서 제 입 열면은 다른 분들이 말을 못해요. 그래갖고 이렇게 겸손해지자는 마음에서 조용히 있었던 거지. 오늘 어떻게 이제 저만, 저 보러 오신 건데, 네. 여러분들과 저의 일단 친해지고 나서 노래를 들어야지 편하게 들을 수 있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 처음 보러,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말이 너무 길었고, 어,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어, 제가 가장 최근까지 티비에서 활동을 했었던 곡이에요. 네. 여러분들을 제가 지켜주듯이, 네. 밤낮으로, 네, 여러, 여러분들 생각을 하면서, 네, 지켜주는 한 사람의 어, 백마가 아니더라도 어, 말탄 기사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네. 나잇앤데이 들려드리겠습니다.